비난에 관하여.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은 언제나 잘못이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영혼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고 또 일어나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다. 내가 이웃의 입장에 설 때까지는 그를 결코 비난하지 마라. 많은 일에 대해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라. 그러나 너 자신에 대해서는 한 가지도 용서하지 마라. 우리는 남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다. 어떤 사람은 친절하고 어떤 사람은 어리석으며 또 어떤 사람은 사악하고 또 어떤 사람은 영리하다고 우리는 판단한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사람은 끊임없이 변하고 강물처럼 흐르며 새로운 하루를 맞을 때마다 어제의 자기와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다. 그는 어리석었다가도 영리하게 되었고 사악했다가도 친절한 마음씨의 소유자가 되었다. 이러한 예는 수없이 많다. 너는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 없다. 내가 그를 비난하는 순간 그는 다른 사람이 된다. 나는 악행하기를 바라지 않는다고 스스로 알고 있다. 그런데 내가 만일 악행을 한다면 그것은 내가 자기 자신을 억제할 수 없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들의 경우도 이와 마찬가지다. 그들은 악행을 하지 않도록 자기를 억제할 수 없기 때문에 대개 악행을 저지른다. 그러므로 내가 왜 다른 사람들을 나쁘게 여길 것인가? 내가 왜 그들을 비난해야만 하겠는가? 내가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지 않으려고 노력할 때 너의 삶은 더욱 편안해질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작은 노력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말에 관하여. 너의 말 때문에 사람들이 서로 나쁜 감정을 품어 인어단결이 깨지는 것을 두려워하라. 우리의 말이 초래하는 피해가 때로는 분명히 드러나지만 또 때로는 그렇지 않다. 그러나 우리의 말 때문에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다고 해서 그 피해가 더 작아지는 것은 아니다. 총에 맞은 상처는 치유될 수 있지만 혀가 만든 상처는 결코 치유될 수 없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온몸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완전한 사람이다. 이와 같이 혀도 인체의 아주 작은 부분에 지나지 않지만 엄청나게 허풍을 떤다. 아주 작은 불씨가 굉장히 큰 숲을 불살라 버릴 수도 있다. 어떤 사람이 남을 비방하는 말을 들을 때에는 너도 맞장구를 치면서 남을 비방하는 짓은 하지 마라. 남의 악행에 관한 말을 들을 때에는 그 말을 끝까지 듣지 말고 이미 들은 것도 잊어버리도록 노력하라. 그러나 남의 선행에 관한 말을 들을 때에는 그것을 기억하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라. 남들의 말다툼에 귀는 기울여라. 그러나 너 자신은 거기 끼어들지 마라. 네 혀가 좋은 말을 한다면 세상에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네 혀가 나쁜 말을 한다면 세상에 그보다 더 나쁜 것은 없다.
침묵에 관하여. 현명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너는 현명하게 질문하는 법, 남의 말을 주의 깊게 듣는 법, 조용히 대답하는 법, 그리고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때에는 입을 다무는 법을 배워야 한다. 대화를 오래 한 뒤에는 잠시 멈추고 그때까지 내가 주장한 것을 다시 생각해보라. 그리고 너의 주장 가운데 많은 것이, 심지어 때로는 모든 것마저도 무의미하고 공허하고 하찮으며 나쁜 것임을 깨달아도 놀라지 마라. 어떤 말을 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라고 후회할 때마다 너는 침묵을 지키지 않은 데 대해 100번이나 후회할 것이다. 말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생각할 시간이 있다면 말을 할 필요가 있는지, 내가 말해야만 하는 것이 남을 해치지는 않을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라. 어리석은 사람은 침묵을 지켜야만 한다. 그러나 이것을 안다면 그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을 것이다. 친절한 사람들은 논쟁에 결코 끼어들지 않고 논쟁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결코 친절하지 않다. 진실한 말들은 언제나 즐겁지 않고 즐거운 말들은 반드시 진실한 것은 아니다. 독창적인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을 유일한 동기로 삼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말을 많이 한다. 아는 것이 별로 없는 사람은 말하기를 좋아하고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은 대개 침묵을 지킨다. 왜냐하면 아는 것이 별로 없는 사람은 자기가 아는 것이 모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바란다. 한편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은 자기가 모르는 것이 더 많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다. 그러므로 그는 오로지 자기가 말할 필요가 있을 때에만 말을 하고 질문을 받지 않았을 때에는 침묵을 지키는 것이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행동으로 자기 말을 모두 실천하는 경우가 없다. 현명한 사람은 말이 행동을 앞서지나 않을까 항상 조심한다. 생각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말하라. 그만하면 됐다. 는 말을 들으면 말을 멈추어라. 사람은 말하는 능력 때문에 동물보다 더 높다. 그러나 이 능력을 적절하게 사용할 수 없다면 그는 동물보다 더 낮은 것이다. 침묵을 지켜라. 너의 손보다는 혀가 더 많이 쉬도록 하라. 너는 침묵을 지킨 것에 대해서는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말을 너무 많이 한 것에 대해서는 자주 후회할 것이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배운다. 그러나 그들의 주요 관심은 침묵을 지키는 방법에 쏠려야 한다. 나는 현명한 사람들 사이에서 평생을 보냈는데 침묵보다 더 좋은 것이 이 세상에 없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말 한마디의 값이 동전 하나라면 침묵의 값은 동전 두 개다. 침묵은 영리한 사람들에게 적합하고 현명한 사람들에게는 한층 더 적합하다.
욕망에 관하여. 욕망을 극복하려고 아무리 여러 번 애써도 잘 되지 않는다 해도 그러한 노력을 결코 포기하지는 마라. 노력을 할 때마다 욕망의 힘은 더욱 약해지고 그것을 극복하기는 더욱 쉬워진다. 선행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중요하다. 더욱이 악행을 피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한층 더 중요하다. 절제는 너의 생활에서 습관이 되어야만 한다. 그리고 네가 미덕을 실천하는 것을 도와야만 한다. 왜냐하면 선행을 하기로 굳게 결심한 사람은 극복하지 못할 것이 전혀 없기 때문이다. 헛된 욕망들을 버리기 위해 너의 힘 가운데 최소한 절반은 사용하라. 그러면 곧 더 큰 만족감과 행복을 얻을 것이다. 성욕은 모든 욕망 가운데 가장 소모성이 강한 것이다. 성욕은 결코 만족을 모른다. 왜냐하면 만족시켜주면 줄수록 이 욕망은 더욱 강해지기 때문이다. 흔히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에 대한 극복에 대해 그리고 그러한 욕망을 극복하는 힘과 열정에 대해 자랑스럽게 여긴다. 이 얼마나 기괴한 환상인가. 너는 과거에 얼마나 많은 것을 극도로 열망하다가 이제는 그것들을 혐오하고 경멸하는지 기억하라. 너는 예전에 욕망들을 채우려고 했으면서 얼마나 많은 것을 잃었는지 기억하라. 너를 현재 흥분시키는 욕망들에 관해서도 똑같은 일이 지금 벌어질 수 있다. 네가 현재 느끼는 욕망들을 극복하고 가라앉히도록 노력하라. 이것이 가장 유익하고 또 가장 쉽게 성취할 수 있는 것이다. 탐욕, 게으름, 색욕, 그리고 분노를 완전히 극복하도록 노력하라. 네가 각종 욕망의 억제를 간절히 바라는데도 불구하고 실패한다고 가끔 느낀다 해도 욕망의 억제가 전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는 마라. 너는 그때 한번 억제할 수 없었다는 사실을 입증했을 뿐이다. 훌륭한 마부는 자기 말들을 단숨에 즉시 멈추게 할 수 없었다고 해서 고삐를 놓아버리지는 않는다. 오히려 그는 고삐를 다시 당겨서 결국에는 말들을 멈추게 만든다. 그러니까 유혹에 한번 대항하지 못했다 해도 너는 유혹과 계속해서 싸워라. 그러면 결국에는 너의 욕망이 아니라 너 자신이 이길 것이다. 절제는 단숨에 얻어질 수 없다. 그것은 하나의 과정, 끊임없는 노력이 있어야만 한다. 이러한 노력을 하는 사람의 삶은 욕망을 가라앉히는 것이 아니라 지배하는 방향으로 진행된다. 시간과 확고부동함은 내가 이러한 노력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 사람 마음속의 욕망은 거미줄과 같다. 처음에 그것은 외부에서 한번 찾아온 방문객이지만 차츰 정기적으로 찾아오는 손님이 되며 결국에는 집주인이 되고 만다. 자기 자신에 대해 승리를 거둔 사람은 실권을 쥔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첫째는 더 많은 재산을 얻는 것이다. 둘째는 너의 욕망을 줄이는 것이다. 전자는 항상 우리 힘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지만 후자는 항상 우리 힘으로 될 수 있는 것이다. 고통에 관하여. 고통의 이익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현명하고 진실한 삶을 살지 못한다. 고통 없이는 정신적 성장은 이루어질 수 없다. 고통은 죽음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지만 동시에 삶에 있어 유용하고 유익한 조건이기도 하다. 하느님께서는 고통을 겪는 사람들을 사랑하신다. 사람들은 고통을 통하지 않고서는 위대한 인물이 된 적이 결코 없었다. 고통을 당할 때 너는 고통을 피하는 방법을 생각하지 말고 이 고통이 어떤 종류의 내면의 도덕적, 정신적 완성을 요구하는지 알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집중하라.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고통은 우리의 육체의 필수 조건이고 괴로움은 우리의 정신의 필수 조건이다. 지혜에 관하여. 지혜란 인생의 목적을 아는 것, 그리고 그 목적을 달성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 어떠한 사물이든 그 안에서 진정한 지혜가 드러날 수 없는 것은 하나도 없다. 너는 지혜를 세 가지 방법으로 얻을 수 있다. 첫째 방법은 명상이다. 이것은 가장 고상한 방법이다. 둘째 방법은 모방이다. 이것은 가장 쉽고 또한 가장 바람직하지 않은 방법이다. 셋째 방법은 경험이다. 이것은 가장 어려운 방법이다. 개인의 가치는 그가 지닌 지식에 달린 것이 아니라 그 지식을 얻기 위해 쏟은 그의 노력에 달려 있다. 네가 너 자신을 연구하고 싶다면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라. 네가 다른 사람들을 연구하고 싶다면 너 자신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라. 너의 영혼은 너의 재판관임과 동시에 너의 피난처다. 너의 영혼이야말로 너의 최고의 재판관이다. 현명한 사람은 지식의 부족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망설임도 힘든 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는 단 한 가지, 즉 자기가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는 행위만은 두려워한다. 진정한 지혜는 무엇이 좋은 일이고 무슨 일을 해야만 하는지 아는 데서 오지 않는다. 그것은 무엇이 더 좋은 일이고 무엇이 더 나쁜 일인지, 따라서 무슨 일을 먼저 하고 무슨 일을 나중에 해야만 하는지 아는 데서 온다.
현명한 사람이 되려면 좋은 생각과 행동, 그리고 나쁜 생각과 행동을 모두 연구해야 되지만 나쁜 것부터 먼저 연구해야만 한다. 너는 무엇이 현명하지 않은지, 무엇이 정의롭지 않은지, 무엇이 할 필요가 없는지부터 먼저 알아야만 한다. 너는 아는 것이 별로 없다는 사실을 이해하기 위해서 더 많이 공부해야만 한다. 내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시인하는 것을 결코 부끄럽게 여기지 마라. 겸손에 대하여 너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다른 사람들은 용서하라. 그러면 너에게는 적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네가 저지른 모든 악행을 기억하라. 그리고 악행을 다시 저지르지 않도록 노력하라. 너의 선행들만 기억한다면 그것은 앞으로 네가 선행을 하는데 방해가 될 것이다. 겸손이 없이는 완전한 사람이 되기란 불가능하다. 내가 이미 충분히 선한 사람이 되었는데 무엇 때문에 완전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 지위가 높을수록 너는 더욱 겸손해져야 한다. 많은 사람이 높은 지위와 영광을 누리며 살고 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신비들은 오로지 겸손한 사람들에게만 밝혀질 수가 있다. 다른 사람들과 다투려고 하지 마라. 너의 의무를 중요시하라. 배워서는 안 되는 것은 배우지 마라. 네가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이 너에게 이미 밝혀져 있다. 어떤 친구들은 너를 칭찬하고 또 어떤 친구들은 너를 비난하고 비판한다. 너를 비난하는 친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너를 칭찬하는 친구들을 더 멀리하라. 화살이 과녁에 적중하지 않을 때 궁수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탓한다. 현명한 사람은 그와 마찬가지로 행동한다. 너 자신의 잠재력을 찾아내려고 노력하라. 그것을 안 뒤에는 과소평가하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것을 과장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사람은 자기 자신을 높이 평가하면 할수록 그의 입장은 더욱 위태롭게 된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낮게 평가하면 할수록 그의 입장은 더욱 확고해진다. 이 세상에는 물보다 더 부드럽고 유연한 것은 없지만 단단하고 강한 것들은 물에 대항할 수 없다. 약한 것은 강한 것을 이기고 부드러운 것은 단단한 것을 이긴다. 누구나 이 법칙을 알지만 아무도 이 법칙에 따라 행동하지 않는다. 세상에서 가장 약한 것이 가장 강한 것을 이긴다. 그러므로 겸손과 침묵에 대단히 유익하다. 이 세상에서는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진정으로 겸손하다. 겸손해지자. 그러면 우리는 현명해질 것이다. 우리의 약점을 깨닫자. 그러면 그 약점은 우리에게 힘을 줄 것이다. 물은 산꼭대기에 머물지 않고 계곡을 향해 흐른다.
이와 마찬가지로 진정한 미덕은 남들보다 더 높아지기를 바라는 사람들과 함께 머물지 않고 오히려 겸손한 사람들과 함께 머문다. 분노에 대하여. 너의 분노는 어떠한 것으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 네가 분노하는 이유는 너 자신 안에 있다. 모든 죄 가운데에는 인생의 중대한 행복, 즉 너의 형제에 대한 너의 사랑과 완전히 상반되는 것이 있다. 너의 형제에 대한 분노와 증오의 감정으로 인생의 이 중대한 기쁨을 말살하는 것보다 더 큰 죄는 없다. 로마의 현자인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다. 내 마음속에서 분노가 끓어오를 때 그 분노를 피하고 싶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멈추는 것이다. 아무것도 하지 마라. 걸어가지도 마라. 말하지도 마라. 네가 그 순간에 몸이나 혀를 움직인다면 분노는 더욱 격화될 것이다. 분노는 모든 사람에게 매우 해롭다. 특히 분노하는 사람에게 가장 해로운 것이다. 너의 원수는 너에게 분노로 갚고 너에게 고통을 줄 것이다. 그러나 너에게 가장 큰 피해를 주는 것은 바로 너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분노와 증오다. 너의 부모도 모든 가족들도 모욕을 용서하고 잊어버려주는 너의 마음보다는 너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는 없다. 사악한 사람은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도 해친다. 생각에 관하여 오로지 좋은 생각들만 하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것들은 좋은 행동들이 될 것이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악행의 대부분은 악의의 결과가 아니라 그들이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따르는 나쁜 생각들이 전파된 결과이다. 악행을 초래하는 생각은 악행 자체보다 더 나쁘다. 너는 악행을 멈출 수 있고 뉘우칠 수 있으며 반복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나쁜 생각은 계속해서 반복되고 다른 악행들을 초래한다. 나쁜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난다. 좋은 생각들을 하라. 그러면 그것들을 좋은 행동들로 변할 것이다. 모든 것은 생각에서 시작한다. 너의 생각을 잘 인도하는 것은 자기완성에 이르는 열쇠들 가운데 하나다. 네가 불행을 겪는다면 그 원인을 너의 행동에서 찾지 말고 행동을 초래한 너의 생각에서 찾아라. 그리고 이러한 생각들을 개선하도록 노력하라. 네가 일상생활의 어떤 사건에서 어떤 착상을 하게 된다면 그 사건을 초래한 먼저 생각들에서 그 기원을 찾아라. 물질적 결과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드러난 것이다. 우리에게 날아온 포탄들은 우리가 모르는 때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대포에서 발사된 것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모든 중요한 사건들은 생각에서 나온다.
앞의 내용은 365일 에센스 톨스토이 잠언집의 일부분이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쇼펜하우어에 비해 톨스토이는 사람은 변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톨스토이는 사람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말한다. 어떤 사람은 하루아침에 사악해질 수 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악행을 뉘우치고 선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심지어 타인을 비난하는 순간 그 사람은 변할 수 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말도 틀리지 않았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당장 나를 보아도 그렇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톨스토이의 말처럼 사람은 변할 수 있다. 나도 삶에 큰 충격이 가해졌을 때 변화를 겪었기 때문이다. 사람의 변화에 관한 문제는 상당히 오래되었고 이에 대한 개인의 생각이 다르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